네. 네, 좋아요. 아, 귀여워. 정빈아.
짠! 그 서울 크리에이터에서 프로필 사진 찍는다고 해가지고 강남에서 찍는다고 하길래 강남에 있는 미용실에 왔어요. 정빈이만 빼고 엄마 아빠 포탕장 해도 되나? 정빈아! 엄마 잡으러 가자.
아, 너무 예쁘다.
엄마는 지금 점심 중.
어, 어떡해. 어, 편안해 보이는데?
뱃살로 바꿔.
<laughs> 저 정도는 있어야죠.
뱃살 쿠션.
안녕, 아가야. 너무 예쁘다. 진짜 아기네, 머리가. 기분이 좋은데?
기분 좋아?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우리 프로필 사진 찍어야 되니까. 정빈이 머리 하고 싶어도 머리가 없어서 안 돼. 정빈아. 정빈아, 언니가 예뻐해주네.
우와, 소리도 잘 내는데? 장난 아닌데?
짧게 잘라도 워낙 빨리 자라가지고.
와, 노래 불러. 노래 불러. 엄마 기다리기 지루해. 엄마 기다리기 지루해. 신났어. 배 닮았어요. 엄마도 닮았고.
엄마도 닮았어. 으이, 좋아. 으이, 좋아.
응?
매일 오면 커트값 빼주신대.
아, 정말?
정빈이가 드디어 잠이 들었어요. 아빠는 머리 자르고 있어요.
아이 귀여워. 자요 우리 아기. 정빈아, 자고 일어나니까 기분이 좋아졌어. 아이 기분 좋아요. 아이 좋아요. <laughs> 아빠 왜 안 와요? <laughs> 아이 좋아. 뭐가 이렇게 신났어? 좋아. <laughs> 음, 이빨, 이빨 자랑할 거야? 활짝 웃어줘요. 이빨 때문에 불편했죠? 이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laughs> 아빠 없어도 돼요. <laughs> 귀여워. 입이 간질간질해. 응? 입이 간질간질해.
오늘 사진 촬영 전에 떡볶이 먹고 하려고 스튜디오 앞에 왔습니다.
대기 중이에요. 일곱 시 반부터 촬영이라서 모이는 장소에 잠깐 들렀어요.
잠이 들어버렸어, 근데.
일단
지금 촬영 전에 여기 스튜디오 앞에 카페에 와가지고 대기하고 있어요.
이거 찍으려고 땡긴 건데.
커피까지.
서비스?
짜잔.
아빠
음, 패밀리티를 주문했어요. 엄마 거예요?
내 거는 자기 거랑 똑같고 정빈이 거만 조금 달라. 안 맞을 수도 있어, 내가.
짜잔. 우리 사이에 정빈이.
이게 제일 귀여워. 이게 제일 귀엽지?
그러네. 우리 이쁘게 나오면 좋겠다.
팔 접어놔야겠다.
우리 가족 첫 프로필 사진이에요.
음.
제 거 고르는 거예요?
네.
그건 이제 며칠 있다가 고르는 거예요?
셀리는 저희가 이제
너?
빼.
빼? 빼는 게 나아?
응, 응.
넣는 게 낫지 않아? 빼?
신났어요.
아버님 다리 차렷해 주시고, 네. 아버님 몸 정면. 네, 좋아요. 아, 귀여워. 네, 한번 활짝 김치. 김치. 네, 좋아요. 네, 또 두 번 마주보시고. 네, 좋아요. 아, 귀여워. 네, 좋아요. 네, 그래서 아빠, 엄마만 바라보시고. 네, 좋아요. 아, 귀여워. 네, 아빠도 활짝. 아, 귀여워. 네, 좋아요. 아, 정빈 표정 봐. 네. 네, 좋아요. 아, 귀여워. 정빈이 한번 보고, 네. 네, 좋아요. 네.
어, 되신 것 같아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정빈이 웃긴 거 좀 할까? 난 자기가 옆에 안고 있는 거 좋은데 이거.
그래, 그거 해.
아씨, 너무 좋은 게 너무 많은데?
위에. 그래? 다 마음에 들어?
응.
이거 위에 있는 거 같, 앞에 화면 보신 거 이런 것 요것도 괜찮고.
이거? 이것도 괜찮다. 이거 하자.
머리 잘렸는데 괜찮나?
아니, 이거 아빠는 보고 있는 거.
이것도 괜찮다.
응. 이거 할까?
음, 로고가 근데 하나도 안 보여. 영상 다 찍고 나니까 웃어주는 우리 정빈이.
응?
<laughs> 아닌가 봐.
가자 이제.
피곤해.